통장에 2,000만 원 넘으면 기초연금 못 받아요? 아니에요. 놀라셨죠? 사실 이게 정확한 정보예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요. 통장 잔액 2,000만 원은 기초연금을 못 받는 기준이 아니에요. 오히려 2,000만 원까지는 공짜로 빼주는 금액이에요. 근데 여기에 숨겨진 함정이 세 가지 있어요. 이거 모르면 받을 수 있는 돈도 못 받아요. 첫째, 통장 잔액이 정확히 얼마까지 있어도 되는지. 둘째, 집이 있거나 전세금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셋째, 마지막에 말씀드릴 치명적인 실수 하나. 이거 하시면 평생 후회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특히 마지막 실수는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끝까지 안 보시면 절대 모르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요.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2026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이 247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395만 2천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소득 인정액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실제로 버는 돈만 보는 게 아니라요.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해서 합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통장에 돈이 많이 있으면요. 이 돈에서 이자 나올 텐데 그것도 소득이잖아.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장 잔액도 중요한 거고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요. 통장에 2천만 원 넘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 이렇게 아시는데요. 완전히 반대예요. 금융재산은 2천만 원까지는 일상생활 유지 자금으로 인정해서 공짜로 빼줘요. 무슨 말이냐면요. 통장에 3천만 원이 있다면요. 2천만 원을 먼저 빼고요. 남은 1천만 원만 재산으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럼 통장에 정확히 얼마까지 있어도 될까요? 여기서 계산이 조금 복잡한데요. 제가 쉽게 풀어드릴게요. 금융재산에서 2천만 원을 공제한 후요. 남은 금액의 연 4%를 곱하고요. 그걸 12개월로 나눠서 월 소득으로 환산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요. 다른 소득도 없고요. 집도 없고 전세금도 없고요. 오직 통장에만 돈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2026년 단독 가구 선정 기준액이 월 247만 원이니까요. 이 금액까지만 소득인정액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계산해 볼까요? 247만 원 12개월 0.047억 4,100만 원. 여기에 2천만 원 공제를 더하면요. 7억 6,100만 원이에요. 놀라셨죠? 통장에 7억 6,100만 원이 있어도요. 다른 재산이 없으면 기초연금 받을 수 있어요. 부부 가구는 더 많아요. 계산하면 12억 원이 넘어요. 근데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어요. 현실적으로 통장에만 돈이 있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대부분 집이 있거나 전세금이 있거든요.
여기서 계산이 달라져요. 일반 재산이라고 해서요, 집, 토지, 전세금 같은 것도 소득으로 환산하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요, 일반 재산도 기본 공제가 있어요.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공제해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서울에 사시는 분이요, 공시가격 7억 원짜리 아파트에 사신다면요, 1억 3,500만 원을 공제하니까요, 실제로 5억 6,500만 원만 재산으로 잡히는 거예요. 여기서 연 4%를 적용하면요, 월 소득 환산액이 188만 3천 원 정도 나와요. 단독 가구 기준이 247만 원이니까요. 아직 여유가 있죠? 통장에도 돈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진짜 공평할까요? 집값이 비싼 서울 사는 분이랑요, 시골 사는 분이랑요, 똑같이 적용되는 게 맞을까요? 정부도 이 부분을 고민했는지요. 2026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96.3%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중간 소득까지 올라온 거예요. 노인분들의 소득과 재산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면서요, 선정기준액도 같이 올라간 건데요. 실제로는 기초연금 수급자의 86%가 월 소득 인정액 150만 원 미만인 중저소득층이에요. 대부분 소득이 적은 분들이 받고 계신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통장 잔액을 줄이기 위해서요, 자녀한테 돈을 미리 이체하면 될까요? 절대 안 돼요. 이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치명적인 실수예요. 기초연금은 증여재산도 체크해요. 재산이 갑자기 사라지면 기타 증여재산으로 잡혀서 그대로 재산으로 산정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기초연금 신청하기 직전에요. 통장에 5천만 원 있던 걸 자녀한테 급하게 이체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다 알아요. 금융정보 조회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체한 돈도 여전히 내 재산으로 잡혀요. 오히려 증여세까지 내야 할 수도 있고요. 기초연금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억울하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해요. 적어도 5년 전부터요. 재산 정리를 조금씩 하셔야 해요. 갑자기 하시면요, 무조건 걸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요. 나 국민연금 받는데 기초연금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받을 수 있어요. 국민연금하고 기초연금은 완전히 별개예요. 국민연금 월 급여액이 51만 3,760원을 넘으면서 소득재분배 급여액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연계 감액 대상이 되긴 하지만요. 감액되더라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의 50% 미만으로는 줄어들지 않아요. 쉽게 말하면요. 국민연금 많이 받으시는 분은요. 기초연금이 좀 깎이긴 하는데요. 아예 못 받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 받으시면요. 각자 산정된 금액의 20%가 감액돼요.
이게 부부 감액이라고 하는데요. 생활비가 혼자보다 적게 들 거라고 보는 거죠. 지금까지 내용 정리해 볼게요. 첫째, 통장 잔액 2천만 원은 기준이 아니에요. 오히려 2천만 원까지는 공짜로 빼줘요. 둘째, 다른 재산 없이 통장에만 돈 있으면요. 혼자 사시는 분은 7억 6천만 원까지도 괜찮아요. 셋째, 집이나 전세금 있으면 계산이 복잡해지는데요. 기본 공제를 받으니까 생각보다 여유 있어요. 넷째, 기초연금 받으려고 급하게 자녀한테 돈 보내시면 안 돼요. 증여재산으로 잡혀서 오히려 손해예요. 다섯째, 국민연금 받으셔도 기초연금 받을 수 있어요. 좀 깎일 순 있지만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신청이에요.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신청해야 받아요. 만 65세가 되는 달에 한 개월 전부터 신청할 수 있고요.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소급해서 지급돼요. 예를 들어서요. 3월 15일이 65세 생일이라면요. 2월 1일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2월 20일에 신청하셨다? 그럼 2월분부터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생일 지나고 6월에 신청하시면요. 6월분부터만 받아요. 2월, 3월, 4월, 5월분은 날아가는 거예요. 아까워요, 진짜. 그래서 꼭 생일 한 달 전에 신청하세요. 신청은 어렵지 않아요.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할 수 있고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가능해요. 준비물도 간단해요. 신분증하고요. 통장 사본만 있으면 돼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요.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로 전화해서 찾아뵙는 서비스를 신청하시면요. 직원이 직접 집으로 찾아와요. 정말 편하죠? 그런데 신청했는데 탈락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살짝 넘었다거나요. 서류가 부족하다거나요. 이럴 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수급희망이력 관리제도라는 게 있어요. 여기 동의하시면 최대 5년간 소득재산 변동을 관리해주는데요. 나중에 자격이 생기면 다시 신청하라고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상황이 바뀌면요. 언제든지 재신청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처음엔 집값이 높아서 탈락했는데요. 나중에 집을 팔고 전세로 이사 가셨다. 그럼 재신청하시면 돼요. 금융재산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통장에 돈이 많았는데요. 병원비로 많이 쓰셨다? 그럼 재신청하시면 돼요. 계산이 복잡하실 수 있죠. 정확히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모르시겠다? 복지로 홈페이지에 가시면요. 기초연금 모의계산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내 소득이랑 재산 입력하면요. 대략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 알려줘요.
100% 정확하진 않지만요. 참고는 충분히 되거든요. 아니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상담받으시는 게 제일 확실해요. 직원분들이 자세히 계산해 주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모르고 있으면요, 정말 손해볼 수 있어요. 특히 통장 잔액 때문에 포기하시는 분들이요, 생각보다 많아요. 나 통장에 3천만 원 있는데 못 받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예 신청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요, 집도 없고 다른 재산도 없으면요, 3천만 원 가지고도 충분히 받을 수 있거든요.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만든 거예요. 한 분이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혹시 주변에 65세 넘으신 분 계시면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부모님, 친척, 이웃 어르신들한테요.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받을 수 있는데 못 받고 계신 분들이요, 정말 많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 금액도 해마다 올라요. 2026년에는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저소득 어르신부터 월 40만 원으로 인상하고요. 2027년에는 전체 수급자로 확대할 계획이에요. 지금은 최대 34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요. 앞으로는 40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6만 원이 늘어나는 거죠. 연간 72만 원이에요. 적지 않죠? 그리고 정부에서 제도 개선도 계속 논의하고 있어요. 국회 연금개혁 특별위원회에서 기초연금 제도 개선을 논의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못 받으시더라도요, 계속 관심 가지고 계셔야 해요. 정리할게요. 기초연금, 통장 잔액 2천만 원은 기준이 아니에요. 오히려 2천만 원까지는 공짜로 빼주는 거예요. 다른 재산 없으면 통장에 7억 원 넘게 있어도 받을 수 있고요. 집 있고 전세금 있어도 기본 공제 받으니까 생각보다 여유 있어요. 절대 급하게 자녀한테 돈 보내지 마시고요. 국민연금 받으셔도 기초연금 받을 수 있어요. 만 65세 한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꼭 신청하세요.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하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해요. 혹시 탈락하셔도 수급희망 이력관리 신청하시고요. 상황 바뀌면 재신청하시면 돼요. 복지로에서 모의 계산 해보시고요. 정확한 건 주민센터에서 상담받으세요. 주변 어르신들한테 꼭 알려드리시고요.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받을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요, 정말 많거든요. 어르신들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